제280회 임시회에서 경제환경위원회 소식들을 모아봤습니다. 경제환경위원회는 경제산업분석 담당관의 업무 보고를 시작으로 6건의 안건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경제환경위원회는 이번 임시회 기간 동안 경제산업분석 담당관의 업무 보고를 시작으로 280회 임시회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 6건의 안건을 모두 원안 가결했는데요. 특히 대구광역시 의료관광 활성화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물산업 육성 및 지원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등 대구만의 경쟁력 제고와 발전을 위한 조례안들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또 대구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도 원안 가결했는데요. 대구사랑 상품권은 지역의 소비 활성화와 가맹점의 매출 증대를 통한 소득 증가로 지역경제 선순환 구조를 마련하기 위해 만든 제도입니다. 이번 이 조례를 일부 개정해 시민들에게 큰 보탬이 될 예정입니다. 2021년 첫 임시회였던 만큼 업무 보고에 있어서도 좀 더 귀를 기울여 업무 보고를 받고 점검을 했습니다. 일자리 투자국, 농업기술센터, 혁신성장국과 녹색환경국, 그리고 대구환경공단까지 각 부처와 부서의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280회 임시회 경제환경위원회 소식이었습니다.